Take care of me. Talk all day, then at night falling down.
네, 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강릉 천지당입니다.
네, 선생님 이번 시간에는 어떻게 보면 선생님을 찾아오는 가장 큰 주된 목적을 이야기를 할 거예요.
음.
소원을 성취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하는데요.
예.
뭐 여러 가지 소원이 있겠죠. 뭐 연애의 성공이라든지 아니면 뭐 부자가 된다라든지.
있죠. 음.
선생님께서 생각하시는 소원을 성취하는 방법에 대한 건 어떤 게 좀 있을까요?
소원 성취를 이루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첫째는 선생님들을 통해서 이제 저희 의식이 있잖아요. 그죠?
네.
대부분 아시는 굿이 있을 거고, 또 뭐 치성이 있을 거고, 부적이 있을 거고, 기도공양이 있을 것이고, 여러 가지가 있는데, 그 소원 성취를 이루기 위해서 처음 가져야 될 부분은 마음입니다.
네.
마음.
음,
액수와 상관없이, 물론 정성을 들이려면 액수도 필요하고 다 한데요. 마음이라는 거는 내가 누누이 얘기하는 그것을 내가 신을 믿고 그게 이제 이루어질 거라는 믿음.
음, 음,
그게 처음부터 시발점이 돼야 돼요.
음,
근데 그냥 뭐 이 돈만 들이면 할 수 있지, 뭐 이것만 하면 되지, 이거 통하지 않아요, 신한테.
음,
그래서 첫째는 그 마음가짐을 갖고 또 거기에 맞는 솔루션을 이제 선택해서 이제 굿이 됐든 다른 어떤 의식이 됐든 그 방법을 통해서 한 다음에 문을 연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끝, 끝에도 기도로 마음을 좀 모아주셔가지고 어, 그 어떤 공수에 내가 뭐 칠월 달에까지 된다 이렇게 이제 나, 나왔다면 그 개월수까지 자중을 하시고 그 선생님과 이제 마음을 모으셔서 기도 발언을 드렸을 때 소원들이 일어나고 기적 같은 일들을 좀 많이 봤었거든요.
음,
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단 하나 그냥 돈 주고 하나 의식만 한다고 다 소원을 이룰 수는 없다.
음, 음.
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
마음이 중요하다.
마음이 중요하다. 첫 시작이 그 부분을 믿는 마음, 신을 믿는 마음, 그 신념을 갖는 마음이 소원이 이루어지는 방법이다. 어, 그렇게 좀 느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음.
그러면 이제 마지막에는 좀 유쾌한 질문 하나 더 드릴 건데요.
예.
이루어 주신 소원 중에서 좀 기억에 남을 만한 소원이 뭐가 있었나요?
아, 그거를 진짜 딱 물어보시니까 우울, 이제 우울증이 걸렸고 또 이제 어떤 재산이라든가 부부의 이별이라든가 그런 불화가 되게 많았던 한 여성이 찾아왔을 때 인생이 다 끝났다고 생각했을 때 그분을 만났고 또 그런 의식을 통했고, 어, 근데 이제 빙의에 가까운 거죠.
음,
예를 들어서 조금만 더 넘어가면 완전히 빙의인데 이제 그 우울감이 너무 심하게 되면 나중에 이제 빙의로 전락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 들어오잖아요.
음.
시발점이. 근데 이제 그분이 마음의 안정을 잡고 지금은 굉장히 가난했었거든요. 이제 가난했었는데 지금은 한 십 년 세월 저랑 이제 인연이 되면서 거짓말 조금 못하면은 이제 어 자산, 자산을 그래도 한 몇십억 정도, 음, 마티즈 타고 다니셨던 분이 어, 예를 들어서 그런데 이제 지금은 이제 외제차로 이제 끌고 다니듯이, 근데 그게 뭐 어떤 결과물이다, 어, 특별한 뭐 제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분이 생각이 나요.
시원하게 얘기해 주세요. 어, 음, 차종만. 네. 음,
왜냐하면 지금까지도 마음이 변함이 없거든요, 그분이.
음, 음,
그리고 스스로 찾아오고 스스로 정성을 들여야 될 때를 알고, 어, 난 정말 모범생이라 생각해요.
음,
예를 들어서 사람이 변할 만도 한데 그 유치가 가게 되면은, 근데 어떤 나쁜 일이 없어도 똑같은 마음으로 하는 그분을 보는데, 왜 보람된다고 얘기했냐면 그때는 그분이 정말 자살까지 생각했었기 때문에 또한 자녀가 또 많이 아팠고, 근데 그런 것들이 다 좋아지고 지금 행복한 모습을 이렇게 볼 때, 아, 무녀로서 어, 감사한 일이구나.
음, 네. 음,
한 가정을 좀 살렸다.
음,
그리고 또 그 아이가 지금 컸어요.
음,
이제 십 년 전이니까 지금 스물하나가 됐으니까 이제 열 몇 살 때 저를 봤죠. 근데 그 아이가 편지를 써서 하는 얘기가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를 만나서 이제 우리 가정이 살았다라는 얘기를 합니다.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내 머리카락을 빼서 진짜 머리카락으로 신을 만들어서 이제 주고 싶다는 그런 우리 그게 글도 있잖아요.
음,
근데 제가 그렇게 해드리고 싶습니다라고 스물하나, 스물둘짜리가 이제 어, 그 아이가 이제 그런 편지를 나한테 쓸 때. 그래서 이제 기억에 남는다는 거죠. 이제 끝까지 그 고마움을 아니까.
음, 음,
그러니까 변화된 부분들은 참 많지만 사람들이 변화가 되면 그때 숙제 끝나면 다 끝이잖아요. 예를 들어서.
네.
근데 지금까지도 그런 마음을 꾸준하게 갖고 있는 그분들을 보면서 아, 보람되다. 그리고 참 소원들이 정말 신을 그런 순수한 마음으로 믿으니까 어, 정말 애, 애 많이 쓰지 않아도 일이 계속 불같이 일어나는구나.
음,
그런 걸 보게 되는 거죠. 예.
음. 오늘 좀 긍정적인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소원 성취를 하려면 뭔가 의식도 있고 뭐가 다 있겠지만 이제 올 때 마음가짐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선생님께서 얘기를 해주시네요.
예. 음. 음. 마음가짐이요. 예.
이제 참고하셔서 또 이제 이거 보시는 분들은 꼭 천지당 선생님 저만의 숙지상 영상을 보시고 방문을 하시길 바랍니다.
네네. 음. 예, 감사합니다.
네.